안녕하세요. 삼정오토미션의 삼정 리맨입니다. 네, 오늘은 그 에이 쓰리 차량 미션 수리에 대해서 리뷰를 해드리려고 합니다. 오늘 바람이 좀 많이 불어서 안쪽으로 들어가야겠네요. 아우디 에이 쓰리 차량이고요. 요즘에 메카트로닉 문제로 많이 입고가 되고 있습니다. 어, 에이 쓰리 차량도 그렇고 폭스바겐의 티구안 차량, 그 다음에 폭스바겐의 아테온이라는 차량도 같은 엔진, 같은 미션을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그 차량에서도 지금 메카트로닉 문제로 많이 입고가 되고 있는데요. 메카트로닉은 이제 미션 내부에 미션을 제어해주는 컨트롤 장치거든요. 하부에 보면은 이게 이제 미션이고 까만 쪽 오일팬이 이제 엔진인데, 어, 미션 앞쪽에 메카트로닉이 이렇게 위치해 있습니다. 이 안쪽에는 이제 미션 이제 클러치라든지 기어, 기계 부분들이 이제 내장이 돼 있고, 앞쪽에 메카트로닉스가 어, 이런 모양으로 어, 이렇게 위치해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차 같은 경우는 이제 미션 내부의 클러치나 기계적인 부분들은 잘 고장이 안 나는데, 이 메카트로닉의 조금 내구성이 좀, 어, 안 좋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주행거리가 뭐 십만 킬로미터 미만인 차들도 이 메카트로닉 문제로 이제 서비스 센터에서 그 교체 판정을 받고 이제 많이 입고가 되고 있는데, 저희 쪽에서는 이 메카트로닉이 수리가 가능합니다. 보통은 이 메카트로닉 내부에 이게 이제 컴퓨터인데, 이 컴퓨터 쪽에 문제가 생기거든요. 그래서 이 컴퓨터를 이제 저희가 그 이 컴퓨터가 지금 부품이 따로 안 나와요. 그래서 이 뒤쪽에 있는 밸브바디하고 어셈블리로 나오기 때문에 이 부품값이 상당히 비싸거든요. 예. 하지만 저희 업체에서는 이 컴퓨터를 좀 수리할 수 있는 그런 기술이 있기 때문에 이제 이 컴퓨터 부분을 수리해서 저희가 다시 성능 복원을 시켜드리는 그런 이제 작업을 해드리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에이 쓰리 차량도 현재 그렇게 이제 메카트로닉 이제 수리 중이고요. 지금 다 수리가 돼 있는 상태고, 이 앞쪽에다가 이제 이렇게 부착만 하면 되는 상황입니다. 그래서 이제 에이 쓰리 차주분들이나 폭스바겐 아테온 그리고 티구안 이런 분들께서 메카트로닉스가 고장이 나면 일단 계기판에 그 변속기 뭐 고장, 변속기 장애 이제 이런 경고등이 뜨고요. 그다음에 어떤 경우에는 변속도 잘 이루어지지 않는 그런 경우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문제가 있으면 저희 삼정오토미션에 전화 주시면 저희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그러면 지금까지 삼정오토미션의 삼정 리맨이었습니다.